네, 안녕하세요. 금현석입니다. 어, 최근 이제 비트 흐름이 굉장히 어, 무섭습니다. 매일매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어, 대중들의 기대 심리를 많이 부풀리고 있어요. 아, 이 제가 부풀린다라고 표현을 한 게 결국에는 이제 풍선, 버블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에 이렇게 상승하는 걸. 어, 그래서 만약에 이게 터지게 되면은 진짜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어서 굉장히 좀 어, 무섭습니다. 요즘 장 자체가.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비트는 방향성을 정해줬죠. 어, 원래는 이게 고점도 높이고 저점도 높여주는 이런 흐름으로 이제 라이징 웨지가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 라이징 웨지는 칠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하락을 합니다, 보통은. 근데 얘는 상승을 해버렸죠. 삼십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이제 추세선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추세선 밑으로 다시 내려오지 않고 그 위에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어, 당분간 이 상승 추세를 좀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봉이, 이 봉이, 오늘 봉이, 어, 조정을 준다 하더라도 기존에, 기존에 이제 만들어 놨던 이 상승 추세선이 이제는 저항 역할에서 지지 역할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렇게 많이, 어, 저항을 줬기 때문에 지지를 해주는 힘도 그만큼 좀 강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 가격 부분이 어느 정도냐, 위에서 이제 올라오는 추세선하고도 겹치는 부분인데, 어, 이 부분이 한 오만 천이백에서 삼백 정도 라인인데, 이거는 이제 비트스탬프의, 어, 달러라서, 달러 차트라서 이제 선물 여러분들이 보는 그 바이낸스 선물 차트랑은 조금 가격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지금은 이런 흐름이고, 여기서 만약에 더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오천오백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오천오백. 이 오천오백까지 이제 열려 있는데, 여기서 이제 상승을 했을 때 이제 오천오백까지 진짜 지금 같은 상황이면은, 어, 바로 이제 올려버리는, 어, 그런 상황도 있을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지금은 사실은 이제 포지션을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좀 애매한 상황은 맞습니다. 애매한 상황은 맞고, 이렇게 이제 꼬리들을 많이 남겨두고 갔는데, 보통은 이 꼬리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러 오는 게 정석이에요. 예, 꼬리를 한번 확인해 주고 다시 올라가기 마련인데, 지금 이렇게 급격, 급격하게 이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큰 조정을 준다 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그런 흐름이다 라고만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전 저점, 그러니까 전 고점이죠. 이 전 고점이 어, 오만 육백 정도 됩니다. 오만 육백 라인 라인에서 우리가 지지를 받더라도 이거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타난다. 어, 그리고 좀 보수적으로 이제 접근하실 분들은 여기에 가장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는 이 부분 사만 팔천 라인입니다. 이 사만 팔천 라인에서 아, 여기 오면 내가 매수를 받아 보겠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때까지 그냥 기다리셔야 돼요. 예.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어, 내 몫이 아니니까 결국에 이제 내려온다 생각을 하시고 이제 천천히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비트코인 이제 네 시간 봉을 보더라도 지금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 와, 저는 어, 거래량이 이렇게 엄-, 많이 없는 상태에서 실금실금 올리는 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어, 이렇게 실금실금 올리잖아요. 그러면 숏에 물린 분들은 이렇게 실금실금 올리기 때문에 함부로 손절도 못 쳐요. 예. 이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그래서 굉장히 지금 조심해야 될 부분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해야 될 점에 어, 서 이제 확실히 내가 대응할 자신이 있으면 여기서 내가 매수를 들어가도 되겠지만, 어, 섣불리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판단으로, 어, 그냥 진입하는 거는 완전 도박행위죠. 네, 그래서 지금 비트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쪽으로 많이 기울었다. 어, 하지만 잘 지지를 해주는지 확인을 하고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한번 볼까요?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더리움 날봉을 먼저 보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상승 채널, 이 상승 채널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 이 상승 채널의 하단부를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 상승 채널 상단부까지 이제 보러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어, 그래서 이제 네 시간 봉으로 우리가 봤을 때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이 지지 라인들이 굉장히 좀 탄탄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이 라인이 이게 천팔백사십 라인인데, 어, 이 위로는 이케아 지지 라인이라고 해봤자 천팔백육십 라인에 여기 잠깐인데 여기는 지지받을 가능성이 그렇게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천팔백사십 라인에서 이게 만약에 떨어진다면 이렇게 조정을 받고 지지를 받은 다음에, 어, 이 상승 채널의 상단부까지, 어, 도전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그러면 지금이 이제 천구백 정도 되거든요, 달러가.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천팔백사십까지 조정을 준다 그러면 생각보다 하락폭이, 어, 크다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이 자리에서 여기까지 대략 한 이 점 오 퍼센트 이 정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레버리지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은, 어, 굉장히 손실을 크게 볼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포지션을 잡는 게 조금은 애매한 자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방향성이 어느 정도 다 정해진 것만 정해졌으니까 좀 여유롭게 때를 좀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참고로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만들어준 상승에 대한 저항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인을 뚫어야 돼요. 그 라인이 이제 천구백오십 정도 되고요. 어, 그걸 뚫어야지만 이천 대를 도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이제 흐름이 나오는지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dominance 한번 보겠습니다. 이 비트 dominance 같은 경우는 지금 날봉으로 봤을 때 지금 약간 이제 조정을 받고는 있어요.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칠이평선 위에 안착을 잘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이십이평선 위에 안착을 하고, 어, 지금은 하락보다는 상승 쪽으로 많이 기울었습니다. 어, 크게 이 부분을 이제 박스라고 봤을 때 이 박스 하단부를 잘 지지를 해주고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상단부까지 충분히 올라갈 만하고, 만약에 이 백이십일 선을 이렇게 넘어간다 그러면은 비트의 독주가 다시 한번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비트 같은 경우는 지금 dominance 쪽으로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됐다. 이 육십이 점 일팔 이 지지라인 위에서 공 마감을 해주면 상승 쪽으로 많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alt dominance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 alt dominance가 이렇게 제가 계속 지켜주던 이 상승 추세 라인이 있어요. 이 상승 추세 라인을 지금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 매물대 가운데에서 지금, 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늘상 말씀드렸듯이 힘이 많이 부족해졌어요. 힘이 많이 딸리는 상태입니다. 힘이 많이 딸린 상태에서 이렇게 버티고 이, 있는 거예요. 지금 업비트 여러분들이 이제 목록을 딱 보잖아요. 그러면은 다 좀 시총이 가벼운 종목들 위주로 펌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 이제 이유가 저는 이제 alt dominance가 생각보다 힘을 많이 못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alt가 이제 진짜 진정한 의미의 좀 피날레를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트레이딩을 하면은 수익도 많이 날 수 있지만 반대로 손실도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기준을 잡고 짧게 짧게 어, 생각을 하시고 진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테더 dominance가 좀 변화가 있었어요. 이 테더 dominance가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자, 지금까지 여기를 굉장히 잘 지켜줬단 말이에요. 테더 dominance가. 그쵸? 여기를 엄청나게 잘 지켜줬는데 여기를 이제 어제 처음으로 이 밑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테더 dominance가. 그럼 테더 dominance는 어, 이렇게 뭐 한 번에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일은 잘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계단식 하락으로 이 매물대에서 다시 한번 어, 지지를 받는 그런 흐름이 나올 때까지는 어, 하락을 계속 할 겁니다. 그러면 테더 dominance가 이렇게 하락을 한다는 의미는 결국에는 비트나 다른 코인들이 많이 올라갈 것인데, 어, 근데 이제 alt dominance도 지금 거의 뭐 힘을 잃고 있었죠. 그래도 지금 머리를 들려고 하는 게 지금 비트 dominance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 dominance의 상승, 다시 말해서 비트의 독주가 될 확률이 조금 더 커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이제 비트가 지금까지 이제 올라오면서 오만 달러, 우리가 심리적으로 이 일과 숫자 일과 오 그리고 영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의미를 둡니다. 사실은 별 의미 없는데 심리적으로 이상하게 어, 그런 데 의미를 많이 두게 돼요, 사람들이 심리가. 근데 생각보다 거래량이 이렇게 막 터지거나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어, 이 코인베이스에 대한 그런 데이터를 딱 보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할 때 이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었을 때, 고점을 찍었을 때 오히려 코인베이스는 프리미엄 마이너스였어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미국의 기관들은 이 고점에 대해서는 매수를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뭐 중국 쪽에서 많이 올렸겠죠. 이게 이제 진짜 진정한 어, 중국과 미국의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어, 그런 싸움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어, 절대 손실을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확실한 자리가 아니면은 지금은 들어가기 굉장히 다 애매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 내가 지금 이 상승을 누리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아, 이제는 상승 쪽으로 기울었으니까 이 밑에서 내가 어, 잘 기다렸다가 잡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어, 현명하게 대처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분석 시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어, 유튜브 댓글 또는 기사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어, 답변을 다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